이렇게 산타페 킬로미터 제로 해놨네. 이게 중심지라고.
그냥 언뜻 지나오면서 봤다.
천팔백오십삼 년?
Congreso, Congreso 천팔백오십삼 년 어쩌고.
아, 그때 연방헌법 만들었던 날이거든. 아, 그 기념인갑네. 라떼 있잖아.
어.
나는 저거하고 맛있겠네. 어. 아, 이게 방을 세 번 바꿨다. <laughs>
세 번 바꾼 게 아니지, 두 번 바꾼.
두 번 바꿨다. <laughs> 세 번째 방 좋은 거 주더라, 야.
왜냐, 첫 번
와, 대단하다, 엄마. <laughs> 근데 엄청 친절해.
청소가 안 됐으니까 바꿔주는 거지, 자기들.
나는 처음에 좀 기분 나빴거든. 예약이 안 돼 있다는 거야. 돈도 지불했는데. 근데 엄마가 올리비아로 예약을 한 거야. 한국 사람이 무슨 올리비아고, 그죠? 근데 사람들이 다 올리비아 하니까.
예약 안 됐다고 막 신경질 내면서 막 싸울라 했잖아.
어, <laughs> 내가, 내가 싸울래 했는데 안 싸우길 잘했지. 나중에 보니까 올리비아 돼 있는 거야. 자, 오늘은 호텔을 시내 근처에다 잡아서 시내 구경을 조금 해보기로 했다. 지나가다가 땡기는 게 있으면 바로 먹고.
엄청 tranquillo한 시골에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.
아, 이건 네 취향은 아니네, 그자?
그치? 나는 전체 다 이번 일정은.
내한테 맞춰준 거네? 어. 어, 어, 저기 그거다.
뭔데 그
어, 이거는 파로키아다. 여기 찾아보니까 이 카톨릭의 뭐 분당 이런 거라더라고. 파로키아가 지역 성당 뭐 그런 건가?
왜? 왜 웃어?
아니, 모양이 모양이 너무 좀 약간 어, 불량식품 같았어.
물어보는 궁금해서.
걸어 다니는데 향이 좋네. 니 꽃냄새 좋아하지? 난 책 냄새 좋아한다. 배고자기 딱 좋잖아. 좀 이동이 많아, 그지?
주말 아닌데. 주말이 아닌데.
경기가 좋은가 봐, 여기는. 야, 불이 끝이 없네. 끝까지 저 끝. 우리가 한 지금 열 블락을 걸어온 것 같지, 그죠?
광장만 갔어. 그 정도?
아니야?
다섯 개 정도.
다섯 개 정도 걸어왔어?
니는 너무 뻥쟁이다.
아, 술집도 있고. 옷이 한국 사람 가게 같이, 그죠? 물어볼까?
이 느낌이.
응? 다비다 어디 있는가 물어봐라.
하하에 앉아있어.
Could you start? So you, I, I was trouble.
천 원
뭐,
You know that I'm no good. I cheated myself like I was trouble. Yeah, you know that I'm no good.
천 원 줬다. 아, 그냥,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노래 부르는가 보다. 그런가?
근데 왜 돈은 저 사람들이 챙겨?
아, 괜히 줬네. 다시 가져올까? <laughs> 신기하다. 저 사람이 주인이 아닌가? 저 사람이 가수가 아닌가? 신기하다. 그러면 지나가다가 그냥, 아, 저 사람이 버스킹 하는 사람인데 지나가는 사람이 가다가 그냥 노래 부른 거네.
Pidieron Elvis Presley, pidieron Elvis Presley, así que vamos a hacer Elvis. A
근데 훨씬 잘하는.
어, 노래 너무 잘해서
Maybe I didn't reach you
얘가 더 잘한 것 같은데.
all those lonely, lonely times. And I guess I never told you I'm so happy that you're mine. You were always on my mind. You were always on my mind.
Mira ella.
<laughs> Linda, linda, linda. <laughs> 야, así está bien. 문을 이렇게 색칠만 해도 얼마나 이쁘노. 그지? 손질 조금만 하면 진짜 예쁠 건데 건물을 그냥 방치한다, 방치. 아, 편안하게 딱 앉아있네. 잘 앉아있네. 여기 바닥에 구멍이 뽕뽕뽕 나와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지? 응?
건물 바로 옆에.
건물 바로 딱 그죠? 열 쿼드라 걸어서 광장까지 왔다. 화려하진 않네.
얘기해줬잖아.
어, 어.
건물에 빛 안 밝힌다고 얘기.
성당도 불이 없네. 카테드랄이면 대성당이지, 그죠? 산타페 대성당 이렇게 뜨네. Catedral de 산타페. <laughs>
뭐 gray house 지붕이 회색.
음, Gray House. 음, 주지사가 활동하는 곳이라니까 뭐 주정부 청사 맞네. 지금 또 예수의 건물, 그 다음에 옆에 성소, 그게 뭐지? 성모 마리아 성소 이렇게 해놨는데, 이거는 catedral 성당, 저거는 대법원. Veinticinco de Mayo 광장에서 호텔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킬로미터를 걸어온 거지. 아, 이제 또 다른 사람이 부르네. 쉽게 돈 버네, 이 사람.
Okay, I'm not okay.